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장 20절에서 33절입니다. 잠언 1장 20절에서 33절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음이라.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주님의 귀한 성도님들에게 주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지혜를 대하는 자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같이 묵상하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그 새벽 말씀을 준비하면서 느끼는 것은 이렇게 어제도 말씀을 쭉 읽는데 너무나 당연한 말씀이고 이렇게 흔히 접할 수 있는 말씀인데 새벽에 전한다는 그런 마음으로 그리고 저 자신에게 적용해 보면 참 신앙의 기본을 다시 한번 이렇게 묵상하게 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지혜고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다시 한번 스스로를 돌아보고 다른 사람이 이렇게 책망하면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 스스로를 말씀 가운데 비추어 보고 함께 적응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그 지혜가 여성의 모습으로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시장이나 광장 모든 도로와 이렇게 골목까지 다니면서 간절하게 외칩니다. 간절하게 외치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있는데 우리 성도님들이 있는데 말씀을 이렇게 이제 묵상하는 거죠. 내가 지혜를 이렇게 찾아다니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의 지혜가 이렇게 돌아다닙니다. 돌아다녀서 숱하게 나를 이렇게 체크하고 나의 어깨를 두드리고 내 심령의 문을 이렇게 두드린다는 겁니다. 정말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내 마음을 두드립니다. 뭐라고 이야기하시느냐? 너희는 일생을 살아가면서 여호와 하나님 경외하기를 멈추지 말아라. 동시에 미숙하고 거만한 자들로 살아가지 말라고 경고하십니다. 이걸 계속 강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도 이제 나오겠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렇게 주님을 예배하면 좋습니다. 뭐 누군들 모르겠습니까? 그런데 우리의 욕심이 문제잖아요. 그런데 그 생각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나의 욕심에 빠져서 어떤 죄악에 지금 그 심각한 죄악의 상태에 있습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어떨까요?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어떨까요? 저는 가끔 그 교회 일로 혹은 개인적인 일로 서울 시내를 이렇게 나가면 어떤 빌딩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빌딩을 보면 옛날 뉴스가 떠올라요. 어떤 분이 거기에서 떨어져서 죽었습니다. 왜 죽었는지도 알아요. 겉으로 볼 때는 뭐 검찰의 압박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죄를 지었죠. 그분이 떨어지기 전에 마음은 어떠했을까? 그게 이렇게 나이가 들수록 이렇게 헤아려집니다. 아, 사람이 죄를 짓는다는 것은 저렇게 자기 스스로를 감당할 수 없는 것이구나. 그 누군들 행복하게 평안하게 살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어떤 죄악의 상태에 거하면 그게 또 상황이 꼬이고 꼬이면 우리는 내가 죄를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아시잖아요. 어떠한 단계를 넘어가면 죄가 통제가 안 됩니다. 돈과 마찬가지죠. 내가 돈을 다루지만 어느 임계점이 넘어가면 돈이 나를 다루기 시작을 합니다. 그때 그 마음을 우리가 수시로 떠올릴 필요가 있습니다. 얼마나 불행하고 얼마나 마음이 찢어졌을까? 오죽하면 사랑하는 가족을 두고 먼저 이 땅을 떠났을까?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마음을 자꾸 이렇게 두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20절에서 23절 말씀인데요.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그러니까 나도 내 인생을 잘 살고 싶은 마음이 많은데 더 간절한 분이 계신데 그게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문에서, 길거리에서, 뭐 장사하시는 분들, 물건 사시는 분들로 가득 찬 그 시장 골목에서 큰 소리로 외칩니다. 너 어디 갔니? 너 어디 어디 갔니? 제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철수야, 철수야, 영희야, 영희야. 너 그렇게 살면 안 된다. 내게로 돌아와야 된다. 라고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면서까지 하나님의 지혜가 나를 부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흔들어 깨웁니다. 이 모습도 한번 오늘 우리가 이따 말씀 듣고 기도하실 때 꼭 떠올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이미지와 그림을 그린다는 것이 굉장히 말씀을 묵상할 때 유익하지요. 제가 어제 말씀을 묵상하는데 몇 가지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제가 한참 전에 외국 생활을 할 때 그 거실을 같이 쓰고 방을 나누어 쓰는 동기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housemate라고 하죠. 룸메이트는 아니고 housemate인데 그 중에 어느 한 그 나이 많은 형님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박사과정 마지막 학기였는데 이렇게 강의도 해서 저희들이 교수님이라고 불렀습니다. 근데 그분과 제가 굉장히 친하게 지었는데 이유는 알 수 없지만 그분이 제가 주중에는 학교를 가고 또 주말에는 교회 봉사를 하고 집에 오면 월요일 날이 늦잠을 잘 수 있는 마지막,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였습니다. 그런데 월요일 날 늦잠을 자고 싶으면 그 형님이, 교수님이 제 방에 와서 문을 두드리고 항상 저를 깨워요. 그러면서 한빌 씨 일어나라고, 한빌 씨 일어나라고. 저는 무슨 일인가 하고 보니까 우리 과일 농장에 가자고 저를 이렇게 깨웁니다. 너무 짜증이 나죠. 제가 이렇게 싫어하는 얼굴 표정을 짓는데 그것과 상관없이 그분이 4년 가까이 저를 계속 월요일 아침마다 깨우는 거예요. 과일을 먹으러 가자고. 그게 어딘가 하고 처음에 갔는데 아주 짙은 남색의 조그만 알갱이 같은, 저는 그거를 태어나서 처음 봤습니다. 그러면서 몇 달러만 주면 이것을 먹을 수가 막 거의 한 포대 엄청 많이 줍니다. 알고 보니까 그게 이름이 블루베리래요. 그러면서 이게 얼마나 몸에 좋은 줄 아냐. 제가 황당하죠. 4년 가까이 저를 깨웠습니다. 이게 눈에 얼마나 좋고 암에 얼마나 좋은지 먹어보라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큰 과일이 좋은데 한 입에 물 수 있는, 그분이 거의 4년 동안 저를 끌고 다녔어요. 제가 싫다고 내색을 해도 아주 강권적으로 저를 끌고 다녔습니다. 다른 것은 그분이 온유하게 저를 대했는데 그것만큼은 그렇게 제가 블루베리라는 것을 처음 먹게 되었습니다.
왜 제가 이 얘기를 꺼냈는지 더 잘 아시리라 믿습니다. 제 눈이요, 너무너무 좋아요. 저는 지금 그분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지혜가 소리를 높이는 것처럼 저를 강권적으로 이렇게 끌고 간 그 형님이 지금 부산에서 교수님을 하는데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그래서 수시로 지금 통화를 하면서 아, 형님 그때 너무너무 감사했다고 제가 인사를 해요. 지혜가 우리를 그렇게 찾습니다. 흔들어 깨우고 일어나라, 내게로 돌아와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떠올린 김에 하나 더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쏙 들어오지요. 그치요? 간절한 마음이, 저도 정말로 간절해요. 그 간절한 마음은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남은 인생 경건하고 거룩하게 살기를 바라는 마음이 많아서입니다. 그렇게 외국에 살다가 한국에 들어왔는데 이번에는 어느 후배 목사님이 저를 만났습니다. 제가 아주 아끼는 후배 목사님인데 양파를 먹으래요. 그래서 너무 황당했습니다. 그렇게 꼬린내 나는 황당하지요. 근데 이 후배 목사님은 자기가 직접 양파 농사를 선배 목사님과 함께 지었고 아르바이트생으로 이게 유기농이고 얼마나 좋은지 농약도 안 치고 거름도 안 준대요. 그래서 이거를 발효시켰는데 자기가 몇 년 동안 먹어보니까 너무너무 좋답니다. 아이들까지 먹인대요. 제가 황당했습니다. 무슨 그런 꼬린내 나는 음식을, 블루베리는 세련되기라도 하잖아요. 계속 2년 동안 제가 이렇게 거절했습니다. 다시는 얘기 꺼내지 마라. 너무 촌스럽다. 뭐 어떻게 냄새나는 그걸 먹냐. 2년 가까이 그 후배가 저를 쫓아다니면서 설득을 하는데 제가 설득을 당할까요? 안 당합니다. 저는 건강 신봉주의자도 아니고 과일이 얼마나 많은데 이렇게. 그러던 어느 날 거두절미하고 이 후배 목사님이 답답한 마음으로 아주 진실된 눈빛을 담아서 되게 그런 말을 합니다. 형님, 우리가 많은 것을 먹는데 온 몸에 좋은 것은 없어요. 눈에 좋으면 뭐에 별로고, 심장에 좋으면 뭐가 별로고, 허파에 좋으면 뭐가 별로입니다. 그 끝에 이 한마디를 툭 던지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 피가 맑으면 그 피가 온몸을 돌아다니면서 온몸을 치료하지 않을까요? 딱 한마디를 던지는 거예요. 제가 거기에 확 무너졌어요. 맞다. 사람의 피가 맑고 깨끗하면 온몸을 돌아다니면서 나를 치료하겠지. 그래서 억지로 그때부터 그 후배 목사님이 추천하는 양파즙을 먹기를 시작했습니다.
먹기를 시작한 지 몇 년이 지난 어느 날 제가 우리 교회 와서 처음에 건강검진을 받으려고 피검사를 했는데 의사 선생님이 깜짝 놀랍니다. 이 나이에 어떻게 이런 피가 나오냐요. 부러우시죠? 그 후배 목사님께 너무너무 고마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다 잊으시길 바라고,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를 그렇게 쫓아다녀요. 먹어야 된다, 경건해야 된다, 거룩해야 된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그렇게 당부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미 우리가 오늘 말씀을 읽었지만 그때가 마지막 때예요. 하나님이 내 마음의 문을 노크할 때 문을 확 열어서 맞이하지 않으면 그 다음 장면은 그 문이 확 닫힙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내가 죄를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 정도까지만 하고 이 정도까지만 하고 돈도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정말 그런가요? 아닙니다. 우리보다 더 지혜롭고 똑똑한 사람도 거기까지 갔다가 결국 극단적인 선택으로 인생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오늘 24절 25절인데요. 하나님의 지혜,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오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하나님이 이토록 간절한 마음으로 나한테 외친다는 표현이고 동시에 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내가 얼마나 너에게 부르짖고 찾았고 쫓아다녔는데 심지어 시장 바닥까지 쫓아가지 않았느냐, 네가 혼자 외롭게 있을 때 네 문을 노크하지 않았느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에만 이런 말씀이 나와 있는 게 아니고요. 로마서 10장 21절에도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님의 마음이지요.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였느니라. 아멘. 하루 종일 이렇게 손을 벌렸대요. 내게로 와라, 나와 함께 가자. 일찍이 이사야 선지자가 말한 것을 사도 바울이 재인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65장 2절에 내가 종일 손을 펴서 자기 생각을 따라 옳지 않은 길을 걸어가는 패역한 백성들을 불렀나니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구약에도 나오고 신약에도 나오고 사도들도 말하고 사도 바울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제가 며칠 전에 저는 영어 공부를 위해서 가끔 이렇게 지나간 영화를 보는데 오펜하이머라는 영화를 잠깐 봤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 다 아시지요?
2차 대전을 끝내려고 미군이 히로시마에 원자폭탄을 투하합니다. 다 아시죠? 그런데 인명피해가 너무나 어마무시하니까 미군 그 부대에서는, 전략본부는 이걸 미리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얼마나 많은 피해가 있는지 몰라서. 그래도 일본이 항복하지 않으니까 나가사키에 투하를 하잖아요. 그때 미리 엄청난 삐라를 뿌립니다. 히로시마를 보지 않았느냐? 떠나라. 다 떠나라. 모든 일본 백성은 나가사키를 떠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절대 다수가 떠나지 않았습니다. 결국 수십만에 달하는 일본 국민들은 원폭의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거죠. 우리는 기회가 계속 주어지면 그게 계속 이어질 줄 압니다. 저도 부족한 사람이지만 이게 하나님 말씀을 대하고 전하니까 이렇게 권면을 드립니다. 사람한테는 죄악의 습성이 있어서 어떤 그 호의가 베풀어지면 무지무지 고마워하죠. 두 번째 벌어지면 감사해 합니다. 세 번째 벌어지면 괜찮아. 네 번째 벌어지면 당연한 것으로 서서히 생각을 합니다. 일곱 번째, 여덟 번째 호의를 베풀면 원래 이것이 당연하고 열 번째 호의를 베풀지 않으면 오히려 화를 냅니다. 그래서 호의를 베풀면 호구가 된다고 제가 일찍이 짧은 글을 쓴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다가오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도 다 때가 있는 것이지요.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도 다 때가 있어서 그 임계점을 돌파할 때 결국 하나님은 그 마음을 돌이키십니다. 26절에서 28절인데요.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26절에서 28절 시작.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아멘. 주님이 간절하게 매달릴 때가 있고 어느 한순간이 지나면 주님이 떠나십니다. 오죽하면 그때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이제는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죠. 그러나 내가 대답하지 않겠고 부지런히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할 것이다. 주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의 아주 중요한 성품을 하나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들은 원수를 용서한다 하지만 사실 용서하는 게 아니에요. 용서를 하지만 용서한 다음에 지켜봅니다. 사실 용서하는 사람도 없어요. 남들이 지켜보니까 내 마음이 불편하니까 그냥 관계를 적당히 해버리는 것에 불과합니다. 그게 인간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요, 진짜로 용서하십니다. 정말로 용서하시고 우리가 철저히 돌이키면 정말로 용서하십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러한 시간이 지나고 나면 전혀 다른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요한 사도가 빌라델비아 교회를 언급하면서 최후의 심판을 묘사한 말씀이 있는데요. 다 아시는 말씀입니다. 그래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하나님 말씀은 이렇게 묵상하는 거죠. 열면 닫을 사람이 없습니다. 다 하나님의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저 사람은 죄인인데요, 살인자인데요? 아닙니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다 들어갈 수 있어요. 그 어느 날 닫힙니다. 한 번 닫히면 끝장입니다. 아내, 내 사랑하는 아들과 딸이 있어도, 내 사랑하는 아내와 남편이 있어도 그 문이 닫히면 끝입니다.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닫으면 열 사람이 없다고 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지요. 그래서 오늘 이사야 22장 다시 한번 인용을 하시는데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한 번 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29절 이하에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대저 그 이유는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 여겼음이라. 그렇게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저도 이렇게 목회를 하고 있는데 항상 선배 목사님들께 들은 것들이 기억이 납니다. 목회를 잘하신 분한테도 지혜와 이렇게 도움을 받고 또 목회에 어려움을 겪는 선배 목사님들에게도 배웁니다. 그런데 한참 전에 이러저러한 일로 오해가 쌓여서 불의한 일로 목회를 미연악 감리교회에서 그만두게 된 선배 목사님을 만난 경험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 스토리가 있지만 그분이 잘못을 하셨죠. 그래서 결국 목회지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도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면서 떠오르는 장면인데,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면서 자꾸만 주의 은혜를 생각하지만 그렇습니다. 주님의 엄청난 은혜가 있지요. 그런데 때가 되면 하나님이 최후의 심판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우리 성도님들께 다시 한번 권면을 드립니다. 인생을 쭉 살아가다 보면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 있습니다. 어쩜 저렇게 지혜롭게 진로를 준비하고 가정을 돌보고 사회생활을 하는지 참 부러웠던 적이 많습니다. 정말로 지혜로웠습니다. 너무너무 부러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제 와서 그분들을 쭉 돌이켜보면 다시 또 두 부류로 나뉩니다. 너무너무 지혜로웠는데 이제 와서 보니까 그 지혜가 자기를 얽어매서 자기 인생을 파멸로 이끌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말로 있었습니다. 자기 꾀에 자기가 빠진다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말씀으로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혜로운데 끝까지 잘 살아요. 끝까지 하나님을 섬기고 인생의 풍요로운 열매를 맺으면서 이제 마무리해가는 선배 성도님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차이가 무엇일까요? 겸손함이었습니다. 정말로 지혜로운데 겸손하고 하나님의 지혜가 어디서 나를 찾아올지 몰라 열린 마음으로 낮아진 자세로 살았던 그분들이 마지막까지 온전한 인생을 사는 것을 보았습니다. 자기 꾀에 자기가 빠진다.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인데요. 지혜로운 사람은 그 지혜로 자기 인생을 얽어맵니다. 그래서 전도서 7장 말씀 아주 딱 부러지게 나와 있습니다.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지혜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스스로 패망하게 하겠느냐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 전도서도 역시 지혜의 말씀이잖아요. 지나치게 지혜자도 되지 말라는 것은 지혜롭게 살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네 지혜에 네가 빠지지 않게 조심해라. 주님이 당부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31절과 32절에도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라고 이야기하심으로 자기 꾀에 배불러서 네가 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또 다른 차원의 지혜, 겸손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짧은 말씀이지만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제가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함을 잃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지혜가 찾아올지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처음 구절과 마지막 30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30절입니다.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지혜로 오늘 하루도 남은 인생도 평안하고 능력 있게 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